두 자리 자연수 x에 대해서 루트 x가 무리수가 되도록 하는 x 뭐야? X 뭐야? X 두 자리 자연수야.
자연수.
루트 x가 무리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루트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뭐부터 뭐까지? 10부터 시작해서 두 자리 자연수니까 99까지 들어갈 수 있지?
99.
한마디로 10부터 99까지가 x값이라는 거죠. 그 중에서 무리수가 되도록 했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제곱수가 꺾여지면 돼, 안 돼? 제곱수 들어가서 루트 꺾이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럼 전략 세워봅시다. 1부터 99개의 숫자 중에서 몇 개야?
무리수가 아닌 거를 90.
10부터 99까지의 숫자 중에서라면 몇 개의 숫자야?
20.
99 빼기 10 플러스 1이야. 둘 다 포함하니까. 알겠죠? 총 90개의 숫자 중이지. 90개의 숫자 중에서 뭘 빼라? 90개의 숫자 중에서 뭘 빼라?
무리수가 아닌.
제곱수를 빼버리면 되겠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갔어요? 그럼 여기서 제곱수 한번 찾아볼까요? 10보다 크고 99보다 작은 제곱수 뭐가 있어요? 1, 2는 2, 2, 2, 4, 3, 3은 9, 4, 4, 16이 되겠지. 4의 제곱, 5의 제곱, 6의 제곱, 7의 제곱, 8의 제곱, 9의 제곱. 여기까지 이해 가야 안 가요? 그럼 총 몇 개 있어? 6개가 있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갔어? 됐어요? 그럼 90개의 숫자 중에서 6개 빼버리니까 답 몇 개나? 84개 아니야? 응, 84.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여기까지 뭔 말인지 이해 갔어? 됐어요? 이거 숫자 조심해라. 가끔가다 0부터 시작할 때가 있는데 그럼 0은 깨야 돼 안 깨야 돼? 0도 깨야 돼. 0도 빼줘야 돼. 1만 빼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영준아 됐냐? 예린이 됐어? 오케이. 그 다음 몇 번?